신선 드십시다.
예?
신선 드십시다.
뭔데요 또?
어디서 5짜 잡았다. 5짜.
뭔데?
5짜, 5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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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다 좋다. 아, 또 이쁘게 생겼다.
여러분 <laughs> 해야지.
해야 됩니까? <laughs>
오늘은 앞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감성돔 회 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유튜브에 보면은 회 뜨는 방법에 대해서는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하지만 접시에 예쁘게 플레이팅 하는 방법에 대해서 내용이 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조이캠프님 모시고 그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식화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어느 정도 알려드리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그다음부터 응용을 할 수 있잖아요. 하면서 실력이 느니까. 그죠?
이제 예쁠지 안 예쁠지는 뭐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어느 정도 공식만 가르쳐 주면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그냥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이거죠.
아, 예. 그죠.
네, 오늘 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조이캠프님이 다 할 건 아니에요. 오늘은 제가 직접 칼을 잡을 겁니다.
파닥파닥 하면 이 눈을 살짝 가려주면 돼요.
예. 바닥바닥 눈을 가려라.
예, 눈을 이러잖아요. 이러하면 눈을 살짝 가려.
식마.
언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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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냐.
등 지느러미 부분을 배 앞으로 하고.
그렇죠. 살아있는 생선이지 않습니까?
예. 예.
바로 피를 이제 빼는 걸로.
예.
어차피 바로 드실 거니까.
그렇죠. 예, 바로 먹을 거니까.
예. 이 아가미 쪽을 긁어주는 것도 좋은데, 제 같은 경우는 바로 척추 바로 끊어버립니다.
예. 예, 나도 이게 좋더라고.
척추를 이렇게 딱 보시면, 칼이 여기 딱 보시면요.
예.
예, 여기 칼이 가고 딱 소리가 납니다. 딱 가면 끊기는 소리가 돼요.
예. 그쪽으로.
끊어가지고 꼬리 쪽에 보면 신경이 있고 혈관이 있고, 혈관만 살짝 이렇게.
예. 예. 아, 콱 자를 필요는 없네.
예. 근데 이거 뭐 헷갈리거든요.
예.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꼭 칼집, 꼬리 칼집 한번 해주시면 돼요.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살짝 세워주시면 좋죠.
세워주고.
예. 이거 머리를 자르지 말고 비늘을 쳐야 더 잘 칠 수 있어요.
예. 머리를 자르지 말고 비늘을 쳐라.
예. 머리를 잘라버리면 잡고 있는, 이제 왼손이 잡고 있는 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머리를 안 자르고 비늘을.
예. 예. 아, 손잡이 대용으로 머리를 쓴다.
그렇죠. 머리를 잡고 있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 보시면 칼이 이렇게 쫙 오다 보면 탁 걸립니다. 이게 탁 걸리죠.
예. 예.
보시죠. 보이죠? 예, 지느러미 쪽에 탁 걸리죠.
어, 예.
이쪽 기준으로.
예. 예.
일자로 하지 마시고, 일자로 하면 여기 보십시오.
예.
자, 제가 이리 자른다 생각하시면 이쪽에 살이 많이 날아가잖아요.
아, 그러면 살이 많이 날아가네. 예.
예, 칼이 이래 오다가 탁 걸린다.
예.
살짝 사선으로.
사선으로. 예.
이쪽 등 쪽에 살을 최대한 살려야 될까요?
예.
사선 내가지고 사선 돌려가지고 요 끝에 지느러미, 배 쪽에 지느러미까지 이렇게.
예. 예. 예.
오케이.
자, 이쪽은 똑같습니다.
돌려서
네, 똑같습니다. 자, 칼이 올라가요.
딱 걸린다.
걸리잖아요. 사선으로.
예.
등 쪽에 살을 최대한 살리고 이쪽 지느러미까지만.
예. 예.
네, 여기까지만. 근데 여기 이제 가운데 척추 뼈가 있잖아요.
예.
끊어줘야지. 네. 신경이 살아있으니까 움직이는 거예요. 네. 피는 뺐는데 신경이 살아있으니까.
예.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쏙 나옵니다. 이쪽에 가운데에 칼을 한번 딱 넣어주십시오.
예. 예.
칼을 한번, 그러면 이제 목 지가 가지고 있는 피가 고여있는 피가 여기 있거든요.
예.
이걸 또 잘 긁어내 주셔야 돼요.
예.
잘 긁어내고.
아, 이 긁어내줘야 되네.
그렇죠. 긁어내야죠, 그럼. 그래가지고 이제 들고 나가야죠.
자, 이러면은 호텔 준비 완료.
예, 끝났어요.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회치는 전문가로 만들어 드리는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옷부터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 잘 어울리네. 어때요? 잘 어울리는데? 혹시 이걸 날 때 공식이 있습니까?
예, 조금 교과서적인 이야기인데 이거는 여기에 배를 뜨고 배, 등, 그 다음에 돌릴 거 아닙니까?
예. 예. 배. 예.
등, 배 이런 식으로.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럼 여러분들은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은 사람 배, 감시배. 제가 하는 대로 해보고 문제가 있으면은, 예.
요걸 딱 잡아주십시오. 오케이, 잡고.
아, 이걸 잡고, 아, 이걸 내가 안 잡았거든. 아, 이게 난 이래 안 했거든. 등부터 했거든.
아, 이렇게 뜨는 게 교과서적인 거. 제일 중요한 거는 칼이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예.
한 방에 쫙쫙 가야 되거든요.
어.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익숙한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할 수 있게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고 여기까지 갔잖아요.
어. 어. 예. 예. 예.
여기까지 한번 가보십시오. 칼을.
이까지 칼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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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예. 또 척추 왔는데.
척추하면 예, 됐어. 그럼 돌렸어.
어. 그러면은 이렇게 돌려서
돌렸어. 그렇죠. 등이 이제 배로 오게.
등이 배로 오게.
그렇죠. 등이 배로 오게.
어. 그럼 여기서는
여기서는 꼬리 쪽으로, 이쪽으로 칼이 들어가야 되겠죠.
어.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네. 딱 뼈를 타고 들어간다는 느낌이 딱 들 겁니다.
응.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어이, 잘한다.
응.
잘한다.
그럼 이서 또
크, 좋다. 스톱.
이까지 하고, 응,
자, 꼬리 쪽이 안 된다 그 말이죠. 그럼 꼬리 쪽에 처음에 칼집을 넣을 때 꼬리 쪽에 칼을 조금 더 넣어 깊숙이 넣어야 돼요.
응, 이렇게
그렇죠. 네. 꼬리 쪽 막 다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 예, 예.
좀 뭐 빼다고 자른 느낌 나는데, 스톱.
됐어. 스톱. 그 다음에 이거를 양쪽을 날개 잡듯이 이렇게 잡아보십시오.
나기 잡지.
딱 잡았을 때 가장 가까운 부분이 있어요.
응, 응.
그쪽에 가운데 칼을 뚝 넣으시면 돼요. 자, 스톱.
제일 가까운데 여기 스톱.
여기서 문제점이 이라면 꼬리 쪽에 살이 또 많이 날아가거든요.
응, 응, 응.
처음에 하실 때
아, 칼을 뒤집어서 꼬리 쪽으로 가야 돼.
예, 꼬리 쪽으로 먼저. 아니, 쿡 가시죠. 그냥 칼을 쭉, 예, 통과를 시킨다. 예, 그래가 꼬리 쪽으로 가운데 척추뼈를 긁으면서 살살.
긁으면서, 긁으면서.
예. 네, 옳지.
아, 어, 어, 예, 예,
잘한다. 됐죠? 자, 그러면 이걸 들어보십시오. 자, 그러면 보이잖아요, 이게. 이렇게 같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들리잖아요.
예, 예.
이것을 이렇게
아,
탁탁 끊어야 돼요. 이 빼가 억세거든요. 예, 그렇죠. 예, 탁탁 끊어야 돼요. 예. 잘한다. 예.
아, 이런 식으로 한 포.
한 포 딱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칼 한번 닦아주고.
아, 칼 한번 닦아줘.
칼을 또 자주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
닦아줘.
예.
배, 등.
했으니까 또 돌려서 등으로 와야 돼.
이제 등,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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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등이 와야죠.
등.
등으로.
난 이게 어렵더라고. 이제 한 포를 뜨고 나면 이제 어렵더라고요.
보통 그래요.
네.
예, 보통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쭉 그러면,
아니요. 앞날을 잘 사용해야 돼요. 앞날의 느낌을 잘 사용해야 돼요.
앞날을 그러면 밀어서,
예. 그러면서 딱 빼가 딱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 예, 나죠. 나죠. 뚜두두두두 까시면 돼요. 예. 예.
이 끝까지,
그렇죠. 꼬리 끝까지.
꼬리 끝까지 거기서 잘라주고.
그렇죠. 또 좀 해보셨네.
아, 잘하지.
자, 스톱. 이러면 자, 여기 공간이 생기잖아요. 이게 붙어 있잖아요. 여기서 뜬 다음에 이게 뼈도 그렇고 잘 안 되거든요. 살 높아지고 칼이 쭉 간다 생각하시고.
빼 타는 느낌이 난다.
그렇죠. 또 그 다음에 살만 살짝 들어 올릴 수 있을 겁니다. 예, 맞죠? 예. 예. 척추뼈까지 또.
또 척추뼈까지, 척추뼈까지, 여기까지 됐고, 배, 등, 등, 배.
예. 예, 그러면 다시 또 등, 예, 그렇죠.
그럼 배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예, 이대로.
이대로 이것도 묻힌 상태에서 칼 끝을 느낌으로 이대로 여기서 가면 어떻게?
예, 그렇죠.
그대로
네, 예, 그렇게. 스톱.
스톱.
척추뼈 보인다 아닙니까? 이제. 자, 들어가지고 다시 칼 돌리고 꼬리 쭉 찔러가지고
다시 들어서 칼을 들어서 쭉 찔러서 꼬리 쪽으로.
꼬리 쪽 먼저 하고, 예, 살 들어가지고, 예.
아, 이거는 오늘 처음 알았네. 들어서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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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뭐야?
이래 되면 안 되는 거라, 예.
나는 원래 이래서 쭉 이런 것도 했거든.
아, 뜯습니까? 아, 칼로 여갖고 뜯어야 돼요. 칼로 쭉. 예.
아, 그래서 나는 이게 편해가지고.
아, 그렇습니까? 아, 잘하셨네요.
예.
와, 잘 됐겠다. 야, 잘 됐겠다. 껍질을 이래 놔두면 안 돼요.
살길. 아, 그렇죠. 예, 살길이.
살은 살대로. 예, 살은 살대로.
예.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또 어려운 게 또 있어요.
뭐요?
뭐가 어렵냐면은 뱃살을 못 빼겠어.
아, 자, 한 개만 그럼 보여드릴까요?
한쪽 한번 보여줘봐요, 그러면.
한 개만.
이제 이때부터 칼이 바뀝니다. 아까 오롯을 뜬 거는 대박칼로 했는데 이때부터는 사시미 칼로.
네. 예. 예. 예.
조금 예리하게 가야 되니까 날이 얇은 걸로.
예. 예. 예.
뱃살이 이쪽이 얇고 이쪽이 두껍거든요.
예. 예.
칼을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칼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예. U자로.
그렇죠.
예.
이렇게 천천히 가셔도 돼요.
예.
이제 칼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이게 지금 칼이 보이죠, 날이.
예. 예. 예.
예.
U자로.
끝까지 간다 생각하지 마시고 요 정도 끊어.
예. 아, <clears throat> 이서 끊기는 거네.
여기서 그렇죠. 예. 빼는 여기 뼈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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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져보십시오 한번. 뼈 없어요. 예. 여기까지만 딱 있잖아요. 이래 했잖아요. 이걸 보면서 가면 돼요. 그러면 보면서 여기 보면서 이렇게 천천히. 예, 보면서
어,
한, 둘, 셋, 한 세 칸 정도만 칼 딱 넣어가지고 뜨고 보면서 사사사 이렇게 하면서
네. 아, <clears throat> 아, 한 방에 다 뜨는 게 아니고.
그죠. 천천히 하면 되죠. 고기가 크니까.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이렇게가 바로 뜨죠.
아, 그걸 가르쳐줘야지.
근데 이거를 어려웠어.
아, 어려워.
예.
아, 그러면 오늘 초급 코스로 갈비뼈 3개씩.
그렇죠. 예. 그렇죠. 가운데 빼가 있어요.
항상 넣으면 빼가 있어.
예. 그걸 딱 끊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밀어 넣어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응.
예.
끊는다고? 이렇게.
그렇죠. 끊어야죠.
천천히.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느낌 옵니까?
응.
느낌 오죠? 쭉 가죠. 여기 가운데 뼈가 끊긴 거예요.
응. 응.
척추뼈가.
응.
자, 이어서 칼 날을 보십시오.
응.
날을.
응.
예.
나를 보면서
그렇죠. 예. 칼 날이 비춰질 겁니다, 아마.
나는 칼이 안 나가지? 난 항상 칼이 안 나가.
<laughs> 그렇습니까?
응. 있어?
그렇죠.
응.
잘하시네요. 이 뼈를 한번 잘 만져보시면 돼요. 이렇게 손으로.
응.
예.
아, 뼈를, 아,
예. 뼈 딱 타고 오시면 돼요.
감각으로
예. 칼 더 해야 돼요. 밑으로. 살 쪽으로. 예.
살 쪽으로.
예. 잘하고 있는 겁니다.
이 빼도,
예. 그렇죠.
어.
예. 살 들어줘요. 칼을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이렇게 한번 떠보십시오. 예.
천천히.
차분하게. 됐죠?
응.
됐죠? 예. 잘하셨어요. 잘 뺐어요.
아, 그래요.
그래갖고 그 다음에 한번 만져보세요. 이래. 딱 걸리는 게 있을 겁니다. 있죠?
요 한 개 있네.
그렇죠. 그럼 요거 한 개만 떼주면 돼요. 여기서부터.
뱃살이 많이 나가면 맛있는 거 많이 나가는 거 아닌가?
맞아요.
아, 이거는 조금 하면서 연습을 좀 해야겠네.
그렇죠. 이거는 이제 경험이 좀 필요합니다.
야, 여러분들 이 뱃살은 좀 어렵다 합니다. 예, 이거 하면서 조금 쌓아야 된다니까. 이렇게 뼈를 이렇게 이 손하고 칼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간다는 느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껍질을 벗길 때 나는 반을 쪼개서 하거든.
그렇죠. 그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이 또 큰 고기잖아요.
예.
작은 고기는 한 포 뜨면 되는데, 예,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반 가운데 어차피 척추 가운데 뼈를 자를 거니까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그 자르는 요령이 여기서부터 조금 중요한데, 보통 칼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갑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갑니다.
예. 각을 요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요렇게,
그렇죠. 이걸 나중에 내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쫙 오면서
그렇죠.
이렇게, 예.
그렇죠. 이 크기대로.
예.
이게 조금 너무 많이 갔는데 요 정도만 와도 되거든요.
예. 아, 예.
그런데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예.
그럼 한 포를 떼놓고
한 벌 더 떼놓고, 오케이, 떼놓고. 자, 이거는 어느 쪽으로 자르기가 편합니까, 과장님이?
여기서 이게 나는 편하긴 편해. 이
아, 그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상태에서 가면은 살을 이런 식으로,
예. 예. 아까 뭐라 했죠, 제가?
이렇게,
그렇죠. 살살대로.
내 배 쪽으로 나는 뼈를 붙이는 게 편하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렇죠. 네, 네.
아, 근데 조금 이 뭐지? 전문가의 그 뭐지? 코치를 받으니까 조금 레벨업이 좀 된 느낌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스킬 한 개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껍질.
껍질 벗기는 스킬이.
예.
자, 보통 껍질 벗기면, 자, 지금, 아니요, 놔둬 보십시오. 껍질 벗기면 도마가 이렇게 수분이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수분이 없으면 껍질이 이게 잘 안 미끄러져요.
아.
예. 근데 어느 정도의 수분만 살짝만 뿌려주는 거예요. 물을. 예, 살짝 수분을 발라줘요, 이렇게.
아. 예.
수분이 조금 있어야 돼.
아, 수분이.
그렇죠.
그래, 우리 집 한게 쩍쩍 달라붙더라고, 껍질이.
예. 그러면 칼이 딱 걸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물을 좀 뿌려가지고 살짝 미끄러지게 수분을.
예.
예.
아.
그 다음에 아니요, 이제 껍질 벗기는 건 또 좀 예리한 칼로.
아, 껍질 벗기는 예리한 칼로. 와, 칼이 육수 잘 되니까.
자, 이 틀렸잖아요.
왜?
손을 사시미 잡는 방법이 틀렸잖아요.
그럼 어떻게?
아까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예.
힘 빼시고 요 손은 날로만.
날로만 밀고 나가면 돼요. 밀고.
자, 이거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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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자, 여기서 보시면 칼이라는 게 도끼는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칼은 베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벤다 생각해요. 베면서 왼손은 당기고 오른손은 이제 쫙 베면서, 예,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 베야 될 거예요.
어,
칼이.
예, 예.
예, 그래 잘릴 거 아닙니까? 예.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예. 그래가 보십시오 한번. 이렇게 열어가 보시면 되죠. 이렇게.
아, 이 뭐야?
예.
아, 이거 어렵다.
가스백이 어렵습니까?
잠깐만. 아, 이게, 아, 이 조졌다.
<laughs> 조교 한번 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아까 등살이 했잖아요.
응,
칼집 이렇게 칼집을 내가지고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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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껍질하고 분리된 거 봐요. 그다음에 칼은 제가 이렇게 베야 된다 했잖아요. 이렇게 베야 돼요.
응, 응,
이런 식으로
어,
베듯이 이건 당길고 베고 베고
응, 응, 응. 와, 미쳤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한 라인.
와.
예. 자,
그럼 뱃살을 먼저 씹으면 보여줘요. 따라하게.
뱃살은 또 어렵죠.
뱃살이 어렵더라고.
그래서 뱃살은 근데 어디서 제일 막히냐면요, 여기 보이시죠?
뱃살이 어렵더라고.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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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똥꼬 부분. 아까 똥꼬 부분, 이쪽 똥꼬 부분이잖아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느러미가 있어요. 이렇게. 예, 여기 지느러미.
예.
이거를 끊어줘요. 칼을 여기서 열 때 가다가 여기서 탁 한번 걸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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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조지 나빠요. 칼은 계속 가려고 하고. 한번 지느러미를 끊어줘요.
예, 예. 아, 횟집 할까 뭐 끊어주던데 그것 때문에 끊어주는구나.
이것도 칼이 이렇게 봤잖아요. 이렇게 일난 거.
응, 응,
일난 거 보면 이런 식으로
응,
칼을 베어줘요.
응.
벤다 생각.
껍데기를 밀고 붙여놓고.
그렇죠.
좀 그랬네. 좀 그랬네.
예.
내 닮아가네. <laughs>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하니까 잘 안 되네요.
예, 예, 예.
일단 수분이 또 없잖아요.
아, 수분이 없어서 그랬구나.
예. 예. 그럼 칼이 안 밀려요.
여기서 놔두고 여기를 끌어내는 게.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지느러미를. 예. 그렇죠. 끝에 쪽을. 예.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가든 이렇게. 그러니까 일자로 이래 베는 것보다 이렇게 베는 게 더 잘 나갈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칼 베면서, 예.
예,
끌어주면서 왼손을 당기고 왼손을 당기고. 예.
예.
긁어주면서 다 날라갔다. 아, 다 날라갔다. 뺏겨.
많이 해봐야죠.
예, 이거는 하면서 좀 배워봅시다. 오늘은 중요한 거는 우리는 플레이팅 하는 방법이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하이라이트, 이제 플레이팅 하는 방법인데, 오늘 한 포씩 이렇게 할 거예요. 하나는 사각 접시에 플레이팅 하는 방법을 할 거고, 하나는 원형 접시에 플레이팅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빠뜨리고, 다 빠뜨리고, 이래 얼마나 넣어놔요?
다.
얼마나?
바로 건지야죠.
바로 건지고, 예.
그러니까 이거를 회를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이물질 같은 거 혹시나 제거하고 이렇게.
예.
예.
아, 만져줘라.
예. 아니 만져주는 게 아니고 이제 이물질을 제거해줘야죠.
쓰다듬어줘라. 끌고, 이물질을 끌어줘라.
예.
이물질을 제거를 해준다.
이 뼈 있네.
원형 접시에 플레이팅하는 방법을. 자, 와, 예쁘다. 예쁘다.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자, 포를 뜰 때 요 결이 있잖아요.
예.
요 등지느러미잖아요.
예.
이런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방향을.
그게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 가운데 척추뼈를 자른 부분 있잖아요.
예.
이게 위로 가게.
척추 자른 부분이 내 배 반대쪽에, 예.
그렇죠. 반 잘란 부분이 위로 가게. 그렇죠. 예.
껍데기 쪽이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뭐 다 틀릴 수도 있는데 저는 초밥 회를 장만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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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집어서 안쪽 살이 먼저 나오게.
예.
근데 회를 뜰 때는 이렇게.
예. 아, 이렇게 위로.
네, 위로. 네.
칼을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칼은 오른손잡이지 않습니까?
예.
그럼 이렇게 나가겠죠.
그러면 끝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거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
예.
이게 등이 위로 가라 했으니까.
예.
근데 아까 다른 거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이렇게 쓸리면 안 된다 했잖아요, 제가.
예.
예? 이거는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는 이렇게 뜨는 거예요.
예. 아.
이거는 이렇게 뜨고 이런 식으로.
이거는 꼬리 쪽부터.
이거는 꼬리 쪽부터. 예.
아. 그러면은 일자로 가는 거, 이 41, 4, 비스듬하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예.
꼬리 척추뼈를 끊을 때 보실 때 이걸 이만큼 이 크기랑 맞춘 거죠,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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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크기랑.
아, 그거는 이렇게 그냥 일자로 뜨기 위해서.
그렇죠.
아.
그래야 한 모양 그대로 나오거든요.
예.
제가 아까 얘기했지 왜 이걸 이렇게 해가 이렇게 안 자르면 이쪽이 좁아지잖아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게 자를 때가 요 끝에 꼬리 쪽은 이렇게, 꼬리 쪽에는 그러면 모양을 맞추려면 이렇게 가야 되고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는데 아싸리 자를 때 이 크기랑 똑같이 이 폭이랑 요 폭이랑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아. 예. 예, 예. 음. 음. 아, 아. 음.
이렇게. 예.
어떻게 45도로 내려가면 돼요?
그렇죠. 자, 이러면 이렇게 잘라다 보십시오.
그냥,
그러면 이게 너무 크잖아요.
예. 예.
한 입보다 안 되잖아요. 이 정도.
이렇게.
야, 근데 이게 말로 설명하는 게 진짜 어렵네요, 이거.
예. 이래가 그럼 이래 하나 나왔다.
예. 예.
이래 하나 나왔다.
예.
그럼 어떻게 나요?
한 개 기준을 잡으세요.
위로 났는 이거 아니 이렇게.
아니죠, 아니. 예. 자, 제가 한 개.
자, 그럼 이 모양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자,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잘랐잖아요.
예.
자른 그대로 올라가.
자른 그대로.
예. 자, 다시. 자른 그대로.
자른 그대로.
자른 그대로.
그 다음에 그릇만 돌려주면 돼요.
자, 해서 자른 그대로.
그렇죠.
그대로.
그렇죠. 예. 그렇게 살살 조금씩 조금씩 포개준다 생각하시고.
그래서 간격은 그냥 자기가 알아서.
좁게 하시려면 좁게 하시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제일 중요하게 얘기한 게 또 그릇 크기.
양 조절, 그 크기, 그릇 크기를,
그렇죠. 이 그릇 크기가 있고, 예를 들어 요 그릇 크기가 있다. 내가 잡은 보다 조금 한 단계 작은 그릇.
한 단계 작은 거.
네. 남으면 어떻게 할 수는 있어요 또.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대로.
그렇죠. 뭐, 자, 이건 두께가 틀려지잖아.
틀.
네.
왜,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경험이 더 필요해요. 이 영상을 보면서 사람들이 연습을 또 많이 하셔야지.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막힌다 하면 다시 영상 되돌려 보고, 예.
그렇지. 돌리고.
그릇만 돌리면 돼요. 그러면 이 모양 그대로 갈 겁니다.
그대로. 그대로.
그러면.
그릇 돌리고.
그러니까 과장님은 항상 위에만 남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릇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예. 계속 위에만. 예. 12시 방향만 계속 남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12시.
예.
이렇게.
자, 그래서 자, 이제 잘 안 될 거예요, 아마.
자, 이제 이서부터 힘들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걸 이렇게 잡아줘야 돼.
남았을 때. 예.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눌 잡아주고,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얘기해줘요. 이제 필요한 건가?
예.
아, 이제부터.
이때까지는 길었으니까 그 무게가 힘 때문에, 무게 때문에 유동이 이제 많이 없는데, 이때부터 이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아, 예, 예, 예,
해가 움직이잖아요. 칼을 이래 여면 움직이잖아요.
예.
이거 다 잡아줘야지.
아, 움직이니까 밑에를 잡고, 야, 이런 건, 그래, 이거는, 이렇게,
자, 이러면 이렇게 잡거나, 자, 요 두 손가락으로 이런 식으로 밑에를 잡으면 돼요.
예, 예, 밑에를.
밑에. 예. 안 움직이죠?
그래, 이런 걸 배워야 한다. 이런 걸 배워야 알아. 그러면 이제 이 중간을 이제 보면 보통 뱃살로 채우더라고요. 뱃살도 가면은 척추뼈가 위로.
그렇죠. 근데 이거는 조금 이제 척추 위로 가서 쓰는 게 맞아요.
이거는 근데, 예,
맞는데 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아예 배꼽살하고 배 몸통 쪽에 가까운 살하고 꼬리 쪽 살하고 분리를 해버려요.
예, 예, 분리를, 예, 예.
제 같은 경우는 배꼽이 끊어. 이 배꼽살이죠.
아, 그렇게,
예. 이렇게 끊어.
아, 그냥 포를 무조건 이렇게 일자로 균일하게 나온다는 생각을 하면 되네.
예? 예, 예, 그렇죠. 그 라인을 맞춰주면 돼요. 잘라보이죠, 일단.
이렇게. 그럼 이거는 그냥 딱 자르고, 예, 예, 밑에 12시.
자르잖아요. 그럼 자, 이쪽에 공간이 비잖아요.
그럼 어떻게 이거를 대충 이렇게
예, 예, 또, 예.
해서
12시.
12시. 아, 이건 밑에 잡는 진짜 꿀팁이다.
해보시니까 아시겠습니까?
12시.
이렇게 잡으면 또 힘드니까 칼 이제 살이 작아지잖아요.
예.
이렇게 잡아줘요. 밑에만 이렇게, 이렇게.
밑에만. 이렇게 잡고, 살이 터지는 느낌인데?
돼야죠.
배꼽살은 어떻게?
이거 같은 경우는 식감을 좀 위주로 드시는 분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또 맛도 진하고. 이거 뱃살은 이 라인이, 예, 이걸 살짝만 끊어 주시면 돼요.
네. 결인, 예.
이게 되겠나?
이건 되지, 네.
예, 그러니까 칼집을 탁, 탁, 탁 이렇게만. 예, 벌집 모양을 내지 마시고 결 반대로.
예. 여기서
예, 그렇죠.
끊어주면, 예, 예.
아, 자르지 말고, 예, 칼집만 낸다 생각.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예,
너무 질길 수도 있거든. 그러면 한번 호아 보십시오. 칼집이 칼이 났는 거. 칼이 들어갔네요.
예, 예.
예, 끊어졌죠. 예, 그러니까 이 칼집 낸 방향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똑같이. 예, 똑같이. 예, 예,
이렇게 해서
예,
그대로
예. 조금 밑으로 내려야 되네.
밑으로, 접시를 가린다는 생각으로 위로.
예. 예, 이제 이렇게 돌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와사비 올려가지고 데코레이션 하면 되는 거예요.
와사비. 보십시오. 과장님 이때가 한 것 중에 어떻습니까?
야, 그래도 모양이 얼추 나오네. 모양 얼추 나와요. 여러분도 어때요? 괜찮죠?
박 과장님도 하는데, <laughs> 박 과장님도 하는데 <laughs> 할 수 있다 이거.
야, 예.
<laughs>
자, 그럼 이건 일단 놔두고.
야, 이거 이제 예.
아, 이거 와사비 이거 데코레이션 하는 것도 좀 가르쳐줘요. 올려만 주면은, 아,
빈 공간 채우면 되잖아요.
자, 아, 이렇게 되네. 오케이. 여러분 이제 사각접시 플레이팅 하는 방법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접시는 그러니까 돌리면 또 원형 접시니까 일자로 가야 되잖아.
예, 예, 예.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이런 식으로 가는.
아, 사각접시는 일자로, 일자로 하나만.
아시겠죠? 예. 한 개, 두 개만.
예.
자, 밑에 잡아주고
밑에. 예, 예, 예,
모양 그대로 그냥.
예,
모양 그대로. 둘.
예,
모양 그대로.
예.
셋. 너무 두껍게 자릅니다. 과장님.
오케이.
자, 보십시오. 제가 자른 거하고 과장님 자른 거하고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밑을 잡고
두껍다 이거.
두꺼 짜서 이렇게.
도토마이 드실 분들은 또 두껍게 썰이면 됩니다.
아, 우리 또 도톰하게 먹거든.
예.
아, 이걸 밑을 잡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아, 이게 회 밑을 잡는 게 포인트네. 이렇게.
이야,
그럼 <clears throat> 이런 플레이팅이 끝난 건가?
끝났죠.
제가 한 거야, 제가 한 거.
박과장님 다 하는데 뭐.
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제가 오늘 조이캠프님 도움을 받아서 회를 한번 썰어봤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만 썰어내도 정말 좀 맛깔스럽게 보입니다. 조그마한 코치가 이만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이제 좀 더 맛깔나게 플레이팅을 해서 회를 좀 맛있게 먹는 그런 계기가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 회 뜨는 방법을 도와주시는 조이캠프님, 예, 감사합니다.
아, 도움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이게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오픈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조이캠프님 방법에 따라서 <laughs> 예, 오늘 보여드린 거고, 이걸 하시다 보면은 이제 다른 거 조금만 봐도 이제 이해가 바로 되거든요. 바로 응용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계기가 되는 영상이 박과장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나도 이 영상을 보면서 했으겠는데.
아, 근데 이거 일반적인 <clears throat> 구독자분들께서 보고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데 진짜.